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이키를 소개합니다.
학생 좀 앉아요, 앉아.
Someone's laughing while someone's crying. 이 도시에서 난 웃고 있을 거야. 이루게 될지 부서지게 될지 걱정할 시간에 더 달릴 거야. 절대 잠들지 않는 이 서울, 자꾸 꿈을 뺏어 지키고 싶은 이 맘이 자꾸 채우고 있어. But you won't wake me up. 흔들어봤자 소용없어. 이 꿈이 끝날 때까지 난 깨지 못해. Wow, such a beautiful city. 모든 게 반짝여 홀릴 듯이 난 그 불빛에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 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Ooh, yeah, that's what I wanna be. Ooh, yeah, it's where I wanna be. 절대 지치지 않는 이 서울, 나를 지치게 이겨낼 거라 기대를 자꾸 저버리게 해. But you won't wake me up. 흔들어봤자 소용없어. 이 꿈이 끝날 때까지 난 깨지 못해. Wow, such a beautiful city. 모든 게 반짝여 홀릴 듯이 난 그 불빛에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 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Oh, I never stop dancing, never stop dancing, I never stop singing, I never stop singing, I'll never stop dreaming, dreaming. Ooh, until the city hears me, until the city sees me, until the city needs me. Just watch me, woo. Such a beautiful city. 난 그 불빛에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를 부르네.
네, 하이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자, 요 앞쪽으로.
오랜만에 봐요.
예, 예.
우리 앞에 조금만 더 볼까?
네네.
네네네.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저희 하이키 먼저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네.
아, 이 늦은 시간에 어때요?
<laughs> 자,
여기 그 오신 분들 골프장에서 그것도 공연을.
네, 정말 이곳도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이렇게 함께하는 여러분들까지 저희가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네네. 자, 그래서 우리 하이키가 상품권 50만 원짜리 한 분한테 드리는, 네, 신세계 상품권, 네, 뽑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상품권이요. 신세계 상품권 50만 원.
자, 하이키가, 예, 네.
우리 막내 먼저 뽑아볼까요?
자, 뽑아주세요.
네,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잘 섞어서.
자, 이 50만 원이면은 뭐 웬만한 거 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소?
강원도 205 703- 아, <laughs> 죄송해요.
응? 응? 요 이름만? <laughs>
이현희님입니다.
이현희 씨 1237번 쓰시는 이현희 씨께
이현희 씨 계신가요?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확인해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있으시군요. 어디 계세요?
자, 그 다음엔 하나 더. 반다지에서 뷔페 이용권 할 수 있는 2명. 예.
와우.
자, 한 번 더 부페 이용권.
네.
자, <laughs> 어디에 사시는?
파주시에 사시는 최완수님.
자, 파주시의 최완수 5851 쓰시는 최완수 씨 부페 이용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최완수님. 아, 저기 계시네요. 네. 자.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장미 불러야죠.
맞아요.
아, 너무 좋죠, 그 노래.
<laughs> 네.
네. 예.
여러분, 우리 하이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하이키 두 번째 곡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청해 드리면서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들려드릴게요.
같이 즐겨주세요. 가보자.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제발 살아남아줬으면 꺾이지 마, 잘 자라줘. 온몸을 덮고 있는 가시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견뎌내줘서 고마워. 예쁘지 않은 꽃은 다들 골라내고 잘라내. 예쁘면 또 예쁜 대로 꺾고 언젠가는 시들고 내 버려두지를 못해. 그냥 가던 길 중간 어렵게 나왔잖아. 아차 같이 살잖아. Hey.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내가 원해서 여기서 나왔냐고. 원망해봐도 안 달라져 하나도. 지나고 돌아보면 앞만 보던 내가 보여. 그때 그때 잘 견뎌냈다고 생각 안 하게 날 믿었다고. 찬바람이 불어와 햇살을 베려 해도 자꾸 벌레들이 나를 괴롭히고 파고들어도 no. 언제나 굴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은 난 어렵게 나왔잖아. 악착같이 살잖아. 다같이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It's a song for you and I. Sing to be alive, celebrating life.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keep it up. No, I'm not going I'ma be alright. Yeah, I'm grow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네요, 이 밤에.
감사합니다. 하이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네.
자, 콘서트가 이제 종반을 향해서 치닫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뭐 지금부터 또 콘서트 하이라이트.